22년 1학년 6월 모의고사 36번입니다. 클라인 선생님이 얘기했대요. 그녀의 1학년들한테. 뭐라고 얘기했냐? 그려보라고 얘기했대. 어떤 something에 대해서. 어떤 something이냐면 감사하고 있는 something에 대해서 그 그림 좀 그려봐라. 그거를 이제 시킨 거죠. 일단 뭐 내용 정리할까요? 자, 아이들에게 감사하는 것을 그려보라고 시켰죠. 그려보라고 요구. 뭐 나머지는 뭐 별거 없는데 저 to be thankful 저 부분만 살짝 보겠습니다. 뭐 굳이 따지자면 이제 something이 있는 다음에 that 그냥 first grade만 쓸게요. 얘네들이 굉장히 thankful해. that으로 하면 헷갈리시려나? 뭐에 대해서? Something에 대해서. 이랬는데 이 something이 겹친 거죠. 그래서 안 헷갈리시게 which로 바꾸겠습니다. 뭘로 해도 상관은 없는데. 자, 이 상태에서 부정사로 바꾼다고 해보죠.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거 to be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. 자, 그러면은 뭐는 남아 있어야 되는 거냐? for는 남아 있어야 된다는 거지. 그래서 이제 서술형 같은 거 쓰실 때 저 for 없다고 해서 뭐 해석이 헷갈리지야 당연히 않겠지만 원칙적으로 for는 꼭 써주셔야 돼요. something이 있던 자리니까 그 for 뒤쪽이. 하여튼 감사하는 거를 좀 그려봐라 라고 시켰는데 그녀는 생각했어. 반의 대부분이 아마 그릴 거다. 칠면조나 아니면은 추수감사절에 식탁을 그릴 거라고 생각을 했다. 하지만 더글러스는 something different, 뭔가 다른 걸 그렸다. 뭐 스토리는 일단 별거 없지만 이름 뭐였죠? 클라인이었나? 는 대부분이 칠면조나 뭐 그런 것들 생각했는데 더글라스는 다른 것을 그렸다. 그러니까는 칠면조나 저 식탁을 그리지 않은 거죠. 자, 근데 더글라스는 누구냐? 더글라스는 소년이었는데 어떤 소년이냐면 시간을 항상 혼자 보내는 소년이었고요. 1번. 그 다음에 계속 그녀 주변에 머물러 있는 소년이었지. 그녀라는 건 저 클라인 선생님 얘기하는 거고요. 뭐 하는 동안 곁에 머물러 있었습니까? 그의 반 친구들은 같이 밖에 나가 있는 동안에, 언제 동안? Break time, 쉬는 시간 동안 밖에 나가 있는 동안에 그냥 그 클라인 선생님 주변에만 있었대. 그러니까 약간 수줍음이 많고 뭐 그런 유의 친구인 거죠. 그래서 병렬 보시면 spent랑 stay가 병렬이죠. Time을 혼자서 spent하고 그 다음에 다른 애들 went outside together during break time 하는 동안 그냥 stay around her 하는 그런 소년이었죠. 그래서 더글라스는 뭐 좀 사교성이 부족하고 그래서 선생님이랑만 있는 그런 사람, 그런 애였다. 자, What the boy drew. 그 소년이 그린 것은 손이다. 하지만 누구의 손인가? 그러니까 누구의 손을 그렸냐? 뭐 이거죠. 그의 그림이 바로 끌어당겼어. 다른 학생들의 관심을, 흥미를. 더글라스는 손을 그렸는데 도대체 그 손이 누구의 손인지가 아이들의 관심을 확 끌은 거지.
그래서 모두가 막 뛰었어. 여기서는 근데 물리적으로 뛰었다기보다는 뒷부분 보면 아시겠지만 뭐 서둘렀다 뭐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뭘 서둘렀냐? 얘기하는 걸 서둘렀으니까 막 따다다다 떠든 거지. 뭐에 대해서 얘기하는 걸 서둘렀냐면 그것이 누구의 손인가에 대해서 얘기하는 걸 서둘렀어. 그 그림에 등장하는 손. 그래서 얘는 의문문인데 원래는 어떻게 됐던 거였냐? It was, 아이고, was 뭐 대충 someone's라고 한번 해보죠. Someone's hand 였는데 요거를 whose로 바꾸면서 어떻게 한 겁니까? 갖고 앞으로 빠진 거죠. 그래가지고 someone's, 아니 someone이래. Whose hand it was가 된 거지. 그러면 얘의 그 문장 요소의 순서는 어떻게 됩니까? 어쨌든 간에 CSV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애들이 막 떠드는 거야. 이거 뭐라고 이거. 이것은 모임에 틀림없대. 신의 손임에 틀림없대. 우리에게 음식을 가져다주는 신의 손임에 틀림없다고 한 학생이 얘기했습니다. 뭐 중요한 건 아닌데 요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직접 인용 이후에 나오는 서술어 도치죠. 사실 주어가 대명사면은 서술어 도치 안 일어나긴 하는데 지금은 대명사가 아니잖아요. One student는. 그랬더니 또 누가 뭐라고 얘기했냐? 농부의 손이래. 근데 여기서 apostrophe s를 정확히 해주셔야 돼. 왜냐면 농부가 아니라 농부의 손이니까. 그죠? 물론 farmer라고 써도 못 알아듣는 사람 아무도 없지만 원래 철저하게 지켜주는 게 또 중요한 거잖아요. 그래서 apostrophe s 꼭 생각을 해주시고, 하여튼간에 두 번째 학생이 얘기했어. 근데 왜 농부의 손이냐면 그들이 농부들이 칠면조를 기르니까 그렇다는데 아마 나온 얘기 맥락을 보면은 뭐 추수감사절 비슷한 날에 그 날이 아닐까 그냥 저 혼자 생각을 해봅니다. 그런 것 같아요. 나오는 맥락 보면. 그리고 또 말하길 그거는 더 뭐와 같냐, 뭐와 비슷하냐, 경찰관의 손이랑 비슷하대. apostrophe s.
다른 애가 또 얘기를 더 했는데 그러면서 추가해서 말하길 그들은, 경찰관들은 우리를 보호해준대. 여기서 지칭추론 조금 조심하셔야죠. 어디가 police officer인지 다는 안 씁니다. 어디가 farmer인지 이런 것들 대화 내용에 맞게 여러분이 잘 골라 주셔야 되고요. 그래서 아이들이 그 손의 주인을 알아내려고 서둘렀다. 그래서 뭔 소리가 나왔냐? 처음에는 신, 그 다음엔 농부, 그 다음엔 경찰, 뭐 이런 식으로 막 각자 얘기를 하면서 러쉬를 한 거죠. 반 애들이 너무 responsive, 반응적이어서, 이때 반응적이라는 건 반응이 컸다라는 의미를 가지는 거겠죠. 그래서 클라인은 거의 까먹을 뻔했어. 그 그림 그린 더글라스에 대해서는. 일단은 so A that 나왔고요. 그래서 그녀가 딴 애들한테 그냥 다른 프로젝트의 어떤 뭐 작업 아니면 뭐 공부를 하도록 시킨 후에 그녀는 물어봤어. 더글라스에게. 뭘 물어봤냐? 자기도 알고 싶었나 봐. Whose hand it was를 물어봤어. 자, 여기서 지금 제가 말 안 하고 넘어간 게 있는데 일부러 요거 거의 까먹을 뻔했죠? 애들이 너무 responsive 해갖고. 이거는 뭐랑 비교할까요? 저는 밑에 줄에서 가장 확실하다고 봐요. 그러니까 까먹을 뻔 했는데 안 까먹고 애들 다른 프로젝트 하게 시킨 다음에 더글라스한테 물어본 거잖아. 그러면 시간의 순서로 봤을 때 뭐 딴 거 해 라고 시키거나 아니면 이게 뭐니, 누구 손이니 라고 물어본 거 옛날. 그럼 더글라스에 대해서 거의 까먹을 뻔한 건 더 옛날. 이렇게 되겠죠. 결론은 애들 보낸 다음에 클라인 씨가 직접 더글라스한테 누구 손이냐고 물어본 거지.
자, 그랬더니 더글라스 왈, 그는 answer softly, 부드럽게 대답을 했대요. 근데 이제 뭐 얘 더글라스 성격상 속삭이듯이 대답을 한 거지. 그래서 그것은, 그 손은 당신의 손입니다. 감사해요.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도 소유대명사 쓰셔야죠. you라고 쓰신다고 문제될 거 없지만 정확히 얘기하면 당신의 것, 당신의 손인 거잖아요. 그래서 이 자리에다가 you 쓰시면 땡이에요. Your hand는 가능하겠지. 어쨌든 더글라스의 대답. 클라인의 손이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.